네, 우리 팔 절과 구 절, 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아멘.
아멘. 예, 인사하겠습니다. 아버지 예수님, 예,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 예수님. 아멘.
아멘. 예, 오늘 함께 읽으신 로마서 구 장 팔 절과 구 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하나님의 자녀의 의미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의미. 우리가 어제 이 시간에 에, 참 이스라엘이 아닌 것 그랬죠. 어, 오늘 육, 그 육 절과 칠 절 말씀, 오늘 팔 절과 구 절이 교차되면서 반복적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참 이스라엘이 아닌 게 무엇이냐? 참 이스라엘은 무엇이냐? 뭐 이런 얘기예요. 참 이스라엘이 아닌 것은 혈통적인 이스라엘만이 이스라엘이 아니다. 참 이스라엘이 아니다. 혈통만 따라와서 오는 것은 음, 그것만, 그것만 취급하는 것이 아니다. 자, 두 번째, 아브라함의 씨가 다 참 이스라엘이 아니다. 이런 얘기 하셨죠. 그다음에 세 번째, 언약의 씨가 진정한 이스라엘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것을 갖다가도 다른 방식으로 오늘 팔 절과 구 절에서 반복합니다. 자, 사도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그러니까 로마서, 어, 우리가 뭐 그렇게 알잖아요. 에, 하나님께서, 어, 그러니까, 음, 어, 축자영감설, 어, 하나님께서 이제 사십여 명의 성경 기자들을 통해서 성경을 기록하셨지만, 하나님께서 감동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뜻을 보이시고 성령님께서 감동하셔서, 예, 사람이 기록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셔서, 어, 이렇게 불러주셔가지고 받아 쓴 것이 아니고, 그들이 썼지만, 그들이 사도 바울이 썼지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 가운데 감동하셔서, 예, 성령님 감동하셔서 썼는데 그것이 하나님 말씀으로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어와 헬라어를 통해서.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썼지만 하나님 말씀으로 받는 것입니다. 자, 자, 사도 바울이 그렇게 기록하는 것이죠. 혈통적, 그리고 민족적, 예, 예, 그렇게 육신적 이스라엘이, 예, 이스라엘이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니다. 중요한, 이 사람들이 또 중요한 사람이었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축복하셨고 선택하셨다. 구속사, 구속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건 맞, 맞지만, 자, 그래서 자기 동족에 대해서 깊은 애정관계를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자, 이렇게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이 뭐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이 특별히 선택된 백성이라고 얘기하면서 다 하나님 백성인 것처럼 다 구원받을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이건 또한 이거는 또, 어, 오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본질을 떠난 것이다. 자, 자세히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 자녀가 어떤 것, 누구를 말하는 것이냐? 하나님 자녀, 하나님의 자녀의 의미, 첫째로 육신의 자녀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육신, 육신을 따라온 자녀는 아니다. 팔 절 초반부 같이 읽겠습니다. 팔 절 시작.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아멘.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 자, 요 육신이라고 하는 것은 육체 그리고 몸, 이제 flesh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몸뚱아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냥 육신의 본성을 따라서 나온 그런 사람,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자, 아브라함에게서 태어났습니다. 아, 아브라함이 복받은 건 맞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에, 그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시고 엄청난 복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씨에다가 천대를, 천대를 축복하겠다 약속하셨으니까 뭐 엄청난 축복이죠. 자, 근데 아브라함에게서 났는데 에, 사람의 뜻으로 나고 육신을 따라 난 자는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에, 어제 말씀드렸듯이 에, 이스마엘은 안 돼요. 어, 이스마엘 믿음으로 난 자식이 아닙니다. 어, 그냥 적당히 사라하고 그냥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딱 붙들고 기다렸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어, 사라가 추천하고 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라도 해서 아들을 낳은 것도 아니냐, 이렇게 예, 자기들끼리 생각해가지고 사람의 뜻으로 육신에 따라 그렇게 낳은 자녀는 이스마엘은 약속의 자녀라고 말할 수가 없다. 자, 그리고 또 어, 사라가 죽고 난 다음에 에, 그두라라고 하는 그 후처를 에, 다시 통해서 낳은 아들들도 안 되는 거예요. 오직 약속의 자녀만 어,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할 수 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어, 이삭을 통해서 나왔고 야곱을 통해서 나왔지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얘기하지만 육신을 따라 난 자들, 자, 다 이스라엘이라고 말할 수가 없다. 다 하나님 백성이라고 말할 수 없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삼 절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셔요. 이는 혈도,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딱 그렇게 말씀하셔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났다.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님을 어, 하나님의 그 신묘막측하시고 오묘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경륜을 다 이해할 수 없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 백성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으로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아시고, 우리가 팔 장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시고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르신 자들을 의롭다라고 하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이, 구원의 확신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갖는 것이 아니고, 어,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에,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 우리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부모님, 부모님이 신앙이 좋다 할지라도 어, 그 자녀가 자기 스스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가 안 되면 안 돼요. 어, 그냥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자녀의 의미, 첫째가 육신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자녀 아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의미, 자, 약속의 씨가 하나님의 자녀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팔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아멘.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는다. 약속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자, 어, 그 헬라 원어에서 에팡겔리아, 에팡겔리아 이것이 뭔 뜻이냐면요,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언약, 그리고 복음 이란 뜻이 있습니다. 복음. 복음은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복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 말씀이고 그것이 언약이고 그리고 그것이 복음이고 그리고 예수님이다. 약속의 씨가 뭐겠습니까? 약속의 씨가. 크, 기가 막혀요. 오늘 본문에 딱 나옵니다. 약속의 씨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자녀예요. 예수님. 여기하고 연합돼야 돼요. 여기가. 그래서 이 약속의 자녀, 이 하나님의 자녀, 여기 예수님, 예수님과 연합된 자, 믿음으로 연합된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룰 자니라. 아멘. 그리스도인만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만이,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하고 연합된 자만이, 하나 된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는 무엇이냐? 육신의 자녀가, 아, 육신의 자녀가 아니고, 두 번째로 에, 오직 예수님과 연합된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다. 자, 세 번째요. 보면요, 하나님의 자녀 의미 세 번째, 사라에게서 난 아들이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거예요. 자, 다시 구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아멘. 명년 이때에, 내년 이맘때 내가 이르리, 오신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사라에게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 이게, 이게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 이게. 자, 너에게 아들이 있으리니, 이 아들이 말이, 이 아들이 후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후사. 이게 바로 이 후사가 언약의 대상입니다. 예수님이에요. 언약의 대상. 자, 창세기 십팔 장 십 절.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이걸, 이걸, 이걸 인용한 거예요. 오늘 창세기 십팔 장 십 절에서 오늘 구 장 팔 절에서 인용한 말씀이 바로 이것이다. 예, 구 절에서 인용한 것이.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그 약속을 따라서 난 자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난 자녀, 예수님. 그래서 반드시 예수님과 연결된 이삭만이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 이삭만이. 예. 자, 그래서 어, 예수님을 배척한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예. 유태인들 중에서 신약시대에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았고, 어, 몸 대신 초대교회를 박해하고, 그리고 또, 어, 지금도 지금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를 쓰고 있는 이때에도 계속적으로, 어, 예수님을 거부하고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로 말하면, 오늘 이 시대로 말하면은, 예, 또다시 말씀드리면 부모님의 아무리 신앙이 좋아도 자녀가 저절로 될 수 없고, 심지어는 유아 세례를 받았다 할지라도, 아, 이게 이제 이 기독교 역사 속에서, 어, 어려움이 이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종교개혁 시대에도 뭐 재세례파가 나오고 세례를 다시 줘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본인의 신앙 고백을 따라서 유아 세례를 받았지만, 유아 세례를 받았지만은 본인의 신앙 고백을 따라서 다시 줘야 된다. 또 이렇게 봤던, 어, 종교개혁 때에도, 어, 여러 종파가 있었습니다. 칼빈파, 루터파, 뮌처, 뭐 재세례파, 뭐 여러 분파들이 또 있었어요. 세례를 다시 줘야 된다라는 재세례파도 있었는데 일리도 있어요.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는 자신의 신앙 고백을 따라서 어렸을 때 유아 세례를 받았지만 자신이 성인, 자신이 성인이 된 다음에 다시 자신의 신앙 고백을 따라서 받는 것이 맞지, 이렇게 본 사람도 있었고, 칼빈 무리들은, 칼빈파 같은 경우는 유아 세례를 받았어요. 입교만 하면 된다. 세-, 다시 세례를 안 받고, 어, 자신의 신앙 고백을 고백하고, 그리고 그렇게 하-, 고백하기만 하면 그러면은 정식, 에, 성도로 이렇게, 에, 받아주는 이런 방식이 되는 것이죠. 자, 이제 기독교 역사 속에서 이제 이 유아 세례가 큰 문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로마, 로마가 국교가 이제 로마 국교가 기독교가 공인화되고, 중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세도 국교가 이제 기독교가 되면서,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법으로 정해버려요. 애가 태어나면은 걔가 그냥 무슨 뭐 신앙이 있든 없든 부모가 신앙이 없든 다 교인이야, 다.
그러니까 국가 전체가 다 기독교예요. 그러니까 다 교인이에요, 국가. 그냥 로마에서 태어난 자들, 이런 자들은 다, 다 그냥 기독교인이야. 자신이 믿든 안 믿든 간에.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교회 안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다 교인이 돼버렸어요. 이것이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믿음 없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 타락의 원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교회 타락. 그래서 이제 교회에 세속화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오다 보니까 어떤 일이 또 벌어지냐면, 어, 이제 사제죠, 사제, 신부. 사제가 되고 지금 말하는 이제 주의 종 목회자. 사제가 되고 신부가 되는, 되는 그 길이, 어, 정말 주님을 따르고 십자가를 지고, 어, 어, 주님, 주님만을 따라가는, 어, 이것이 아니고, 어, 이 출세길이 되는 거예요. 출세길이. 사제가 되는 길이 이것이 이제 돈과 권력과 부귀 영화가 목적이 돼가지고 그렇게 해서 사제되는 사람, 사제가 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교회 안에, 교회 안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이게 신앙의 원리로 따라가지 않고 이것이 교회 타락의 원인이 되, 되는 로마, 로마 시대가 그랬고 그 다음에 중세가 그렇게 됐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어, 어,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역시 오직 예수님과 믿음으로 연합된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역사 속에서 아픔들이 있죠. 자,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누구냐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은 육신을 따라 난 자, 아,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유태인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자녀는 오직 예수님과 연합된 자, 믿음으로 하나 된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다. 그리고 세 번째, 약속의 아들, 오직 이삭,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자녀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렸을 때, 어렸을 때 그럴 수 있어요. 어제 반복했던 말씀을 다시 강조합니다. 어, 신앙생활을 하다가 때로는 실족하기도 하고 상처받기도 하고 그래서 방황하기도 합니다. 에, 그래서 잠시 교회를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 그가 예수님을 영접했고 예수님을 믿었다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어, 그들을 교회, 교회로 들여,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구원시키십니다. 아멘. 반드시 돌아오게 하셔요. 예, 그거는 뭐 여러 가지, 어, 예. 아, 또 드릴 말씀이 있었는데, 예. 음, 실족했거나 상처받았거나 뭐 이런, 이런 자들도 다 어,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안에 그런, 그런 경우를 너무나 많이 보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붙잡은 백성들은 절대 하나님께 놓지 아니하시고 믿음이, 믿음의 그 씨가, 씨가 겨자씨만 만큼 조금만 있다 할지라도, 예, 하나님께서 구원으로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사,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서 구 장을, 구 장, 십 장, 십일 절을, 십일 장을, 십일 장을 통해서 택하신 백성, 성도의 견인은 팔 장에서 말씀하셨던 성도의 견인은 유효하다. 예, 그 얘기를 계속적으로 반복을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다른 거 없습니다. 오직 약속의 자녀 예수님, 오직 예수님, 예수님과 연합된 자만이, 예, 믿음으로 하나 된 자만이, 예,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 자가, 그 사람이 구원받는 것이다. 오직 예수님만을 철저하게 붙들고 의지하는, 예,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